보령 미션의 오명을 떨치기 위해 젠투 미션을 탑재한 크루즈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인기 없을 것 같은 밤색상부터가 심상치 않은 차량으로서 과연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지 의심할 수 있으나 이백만 원대의 금액으로 십사 년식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는 것과 엔진의 출력을 깎아먹어버리는 일 세대 변속기가 아닌 제대로 개선된 이 세대의 변속기인 젠투미션이 장착되어 마치 막혀버린 하수구를 뚫어버리는 듯한 출력을 가진 차량으로 거듭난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외계인 닮은 현대사의 아반떼와 커다란 콧구멍에 째진 눈을 가진 기아사의 케이쓰리와는 달리 마치 단단해 보이는 각진 형태의 디자인 덕분에 당시 사회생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직장인들의 마음을 후벼파는 차량입니다. 출시 당시 흔치 않던 엣지 있는 헤드라이트와 후미등 모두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 중이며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 앞뒤 타이어 모두 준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폭발력 좋은 이 점 영 디젤 차량인 덕분에 부족하지 않은 출력과 최대 연비 리터당 십육 킬로미터를 자랑합니다. 옵션 같은 경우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등 각종 편의 옵션이 장착되어 있으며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 가성비 좋다는 아틀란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으며 후방 카메라 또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와 블랙박스 등 거의 그대로 사용해도 될 듯한 컨디션을 유지 중입니다. 실내 공간 같은 경우 신차 출시 당시 브라운 시트가 추가적인 옵션이 탑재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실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흔치 않게 뼈대사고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국 시세 대비 저렴하게 가격 측정하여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는데 들어가는 총구매 비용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 아무래도 잘 선호하지 않는 밤색상 차량이지만 트러블 없는 젠투미션이 장착된 이 점 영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잔고장 없이 운행이 충분히 가능한 차량입니다. 게다가 이백만 원대 가격으로서 저렴한 중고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